안녕하세요. 반려견 건강채널 개장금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자, 이제껏 제가 식이 검진에 대해 정보를 드렸었는데요. 오늘은 이제 제 옆에서 늘 마사지 하라고 하면서 이제 주무시는 뽁실이 음식 공개를 하려고 해요. 뭐 간혹 뽁이 뭐 먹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닥 궁금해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요. 그래서 식, 식재료의 세세한 그람수까지는 제가 공개를 안 할 거예요. 왜냐면 뽁이는 현재 이 점 사 킬로그램 정도이고 초기 신부전이에요. 그래서 단백뇨, 고혈압으로 인해서 혈관 확장제와 혈압약을 복용 중이고 담낭 슬러지랑 만성 췌장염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에 맞게 <clears throat> 제가 짜서 먹이는 거고 계속 수정하는 과정이라 어, 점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, 또 이제 무턱대고 따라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그럴 것 같아서 제가 공개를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뽁이 하루에 먹는 음식 재료들부터 알려드릴게요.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어니스트 키친 베이스 믹스 두 가지, 프리퍼런스랑 카인들리 있고요. 그 다음에 어니스트 키친에서 Grain Free Beef Recipe Love라는 제품이 있어요. 그거랑 이제 칠면조 토퍼가 있거든요. 이게 철분이 풍부해서 제가 인편으로 좀 공수를 했어요. 근데 이제 앞으로 인편으로 못 구하게 되면 이제 철분제를 추가해서 이제 레시피를 대폭 수정을 해야 할 듯 해요. 그래서 이제 재료들 저는 전부 유기농 채소 과일을 쓰거든요. 그래서 당근, 단호박, 배, 바나나, 사과, 쌀밥, 기장, 퀴노아, 닭다리살, 닭가슴살, 이건 동물복지용이고요. 그다음에 소고기 양지, 소고기 치맛살, 이것도 유기농 그 풀먹인 소로 먹이고 있어요. 그다음에 계란 노른자, 삶은 밤, 블루베리, 소금, 건사료, 쌀가루로 만든 미니 머핀, 그 다음에 우엉 달인물, 필수 보조제인 유산균과 소화 효소제 오메가쓰리 먹이고 있어요. 이제 보조제들은 다 믹스해서 이제 사과 갈은 거랑 블루베리 갈은 거에 이제 버무려 갖고 경단같이 밥 먹을 때 먹이고 있고요. 그러니까 뽁실이 식재료 중에서 어니스트 키친이나 건사료에 중복되는 것도 있어요. 하지만 너무 소량을 쓰기 때문에 추가로 이제 조금 더 먹이는 것도 있고, 대부분 채소 과일이 이제 옥살산이 좀 적은 재료를 택했거든요. 그래서 지난 시간 이제 뽁실이 모발 검사랑 혈액 검사 보여드렸었잖아요. 그래서 그걸 토대로 식재료들의 양을 조절해서 가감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. 먼저 이제 뽁이 하루 영양소 섭취량 보여드릴게요. 총 한 백삼십 그램 정도 되고, 이제 지금 하루 섭취량 이제 백 그램당 이제 as fed basis 같이 제가 이제 표를 보여드릴게요. 하루 섭취 영양소들을 보시면 생각보다 적게 느끼실 거고, 이제 나트륨, 칼륨은 어마어마하다 하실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이제 백 그램으로 환산했을 때 건조 중량이나 대사에너지 기준으로 미달인 것도 눈에 들어오실 거고요. 근데 요대로 먹인 지가 한 육 개월 이상 됐거든요. 근데 삼 개월 주기 정기검진을 통해서 전해질 미네랄은 중간에 바꾸기는 했어요. 근데 모발 검사는 이제 내년 일월에서 어찌 나오는지를 보고 좋으면 그냥 유지하고 변화되면 이제 또 수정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그 전에 이제 모발 검사에서 이제 부족했던 뭐 혈액 검사에서 안 나오는 미네랄들 그런 거를 이제 서서히 늘리는 과정이거든요. 어, 그래서 이제 내년에 하는 검사를 통해서 보완하고 수정을 하려고 해요. 그리고 이제 재료들 이제 쭉 아까 나열해 드렸는데 왜 이 재료들을 택했는지 좀 설명을 해 드릴게요. 먼저 이제 소고기는 육류 중에서 카르니틴이 가장 풍부해서 택했고요. 철분 아연 공급원으로 택했어요. 일단 소고기 먹으면 그 소고기가 따뜻한 성질이라서 변이 좋더라고요, 얘는. 근데 이제 다른 애들이 안 맞는 경우는 이게 아라키돈산이 많으니까 췌장염 아이들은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닭다리살이나 닭가슴살을 섞어 쓰는 거는 단백질 함량도 차이가 있고 미네랄도 좀 차이가 있어요. 근데 최근까지 이제 제가 오트밀을 먹이다가 이미 건사료에도 들어있고 섬유질과 인을 조금 줄이려고 알러지도 있는 듯 해서 최근에 이제 쌀밥으로 대체를 했거든요. 근데 그러면서 부족해지는 구리를 어니스트 키친으로 좀 보충하고, 그러다 보면 아연이 풍부해지니까 소고기를 줄이는 대신에 이제 닭고기를 추가를 한 거예요. 근데 뭐 닭고기도 조금 알러지가 있는 듯 해서 지금 지켜보는 중이고요. 베이스 믹스 두 가지는 제가 몇 주 전 시간에 소개를 해드렸었어요. 근데 이제 어니스트 키친에서 나오는 러브에는 이제 뭐 소고기, 감자, 고구마, 아마씨, 코코넛, 파슬리, 파파야, 크랜베리, 늙은 호박, 꿀, 케일, 그다음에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들이 있고, 이제 칠면조 토퍼에는 칠면조, 근대, 블루베리, 사과, 늙은 호박과 각종 비타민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골고루 먹는 거 띠끔씩 그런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욕심내서 좀 쓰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배 같은 경우는 이제 폐와 기관지 보호를 위해서, 그 다음에 배에는 이제 단백질 분해 효소가 있어서 주고 있어요. 알카리성 음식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갈아서 이제 물에 타서 먹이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엉 달인물은 이제 관절염, 피부, 간 보호, 그 다음에 암모니아 해독을 위해서 어, 거의 한 십 년 가까이 됐죠. 그때 이제 자연주의 육아백과에서 보고 거기 나온 대로 해서 먹이고 있어요. 물 한 이삼백 밀리리터 정도에다가 우엉뿌리 반 티스푼 넣어서 뚝배기 한 이십 분가량 약한 불로 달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사 킬로그램 기준 한 오 밀리리터 한 티스푼이니까 뽁이는 하루 반 티스푼 이 점 오 밀리리터 먹이거든요. 그래서 오 일 먹고 이틀 쉬면서 먹이고 있어요. 그러니까 많이 주시면 이뇨작용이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 배와 우엉으로 요크셔 취약 질병인 기관지 협착과 슬개골 탈구로 인한 퇴행성 관절염 예방, 그다음에 간 보호를 위해서 지금 한 십 년째 꾸준히 하루도 안 빼먹고 주고 있어요. 그런지 뭐 두 살 이후부터 더 진행은 없으니까 민간요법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계속 먹이고 있고 잘 먹고요.